와룡봉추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파미셀이라는 종목 분석을 한번 해드렸었는데 오늘 급작스럽게 장 마치고 나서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서 긴급하게 저희 지금 무료방에도 파미셀을 정리를 못하신 분이 계시다고 해서 긴급하게 분석을 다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아직 오늘 뭐 매도가 어제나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이번 연휴가 조금 마음이 편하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장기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기분이 좀 언짢고 짜증이 날 뿐이지 전혀 근본적으로 회사가 지금 뭐 기술력이 없다든지 아니면 임상시험을 완전히 실패를 했다든지 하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조건부 허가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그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단지 정상적으로 가야 하는 상황이 됐다 정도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뭐 대충 요런 정도의 파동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차후에 나오게 될 파동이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판단을 합니다. 이 회사, 저는 개인적으로 파미셀이라는 회사 기술력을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로 몇 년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전혀 문제되지 않을 걸로 생각합니다. 문제는 스윙으로 접근하셨던 분들이 문제였을 것 같은데 스윙이었다고 한다면 제가 지난번 분석을 해드렸을 때 19,000원짜리 여기 그대로 보이시죠? 이게 지난번에 꺼드린 저항선이었습니다. 그랬는데 19,000원짜리 정도 오면 파는 것도 괜찮다, 한번 걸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8,900원을 찍었더라고요, 어제. 예, 사실 그 정도 같으면은 팔 수도 있는 자리였는데 뭐 일단 못 파셨다고 하니까 이후 진행되는 상황하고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면, 자, 지금 보시면 요번에 그 셀그램 LC의 조건부 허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던 시점이 대략 요 시점부터라고 보는 게 옳겠죠. 요 시점부터라고 보는 게 옳기 때문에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 자리까지 다시 내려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12,000원 아래는 한번 봐야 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를 말씀드렸습니다. 최악의 경우는 12,000원 정도를 한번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 내가 지금 여기서 손절을 하고 많은 끝을 내는 게 맞을 것인지, 아니면 12,000원 아래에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춰서 가는 게 맞을 것인지 본인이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나 이건 최악의 경우를 말씀드린 거고, 제가 지금 보기에는 제가 지금 보기에는 요 자리가 조금 요 자리에서 한번 걸어줄 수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걸려줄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보면 14,000원대 구간 되겠죠. 요 14,000원대 구간 정도는 지지를 하지 않을까. 여기를 만약에 깬다고 한다면 12,000원을 봐야 되는데, 금일 거래량을 봤을 때는 오늘 이렇게 금일 지금 이만큼 내려왔다라는 거, 오늘 마이너스 10%까지도 내려갔었고 종가가 마이너스 6.5%인데요. 이만큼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지금 많이 실리지 않았어요. 뭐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몰랐기 때문에 그랬겠죠. 하지만 이미 알고 있었던 소위 세력이라고 했던 사람들 또는 뭐 동호회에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미 알고 오늘 탈출을 했다라고 한다면 거래량 만들면서 털어냈을 겁니다. 그러나 거래량이 지금 전혀 없기 때문에 다음 명절 세고 나서 2월 7일인가요? 그때 이제 첫 거래일이 다시 시작됐을 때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이 자리를 깨게 된다고 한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2,000원을 봐야 합니다. 그때는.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실리지 않는다든지, 여기 자리를 순간 깰 수는 있습니다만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자리는 결코 쉽게 깨질 수 있는 선은 아닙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저항선을 장대 양봉의 몸통으로 거래량을 실어서 뚫어냈다라는 거, 물론 거래량이 과거에 비한다면 그렇게 아주 많은 건 아니겠습니다만, 그래도 그 이전 지금 거의 한 7개월 이상의 거래 중에 가장 많았던 거래이기 때문에, 몇 배 이상의 거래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저항 지지선은 약한 지지선이 아닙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여기서는 지지를 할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자, 지금부터 그러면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되겠느냐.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 만약에 지금 파미셀이라는 종목의 비중이 높다라고 하시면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분명한 건 월요일날 분명히 개발락 하겠죠. 개파락을 해가지고 뭐 한 이 정도 선이나 전후에서 요 정도나 요 정도 선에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순간적으로 살짝 위로 올려주고 다시 내릴 텐데, 아마 이날은 음봉이 그대로 나오겠죠. 음봉이 나올 텐데 이 음봉이 나올 때도 윗꼬리를 살짝 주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랬을 때 윗꼬리를 살짝 준다고 했었을 때 절반이라도, 비중이 높으신 분들 얘기입니다. 비중이 높다고 한다면 절반이라도 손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14,000원대에서 잡거나 14,000원대 지지를 봐야겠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쪽에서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루 종일 난리를 칠 겁니다.
그렇게 난리를 친 다음에 어느 정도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 거래량이 터지는 시점에서 상방을 잡아주느냐 하방을 잡아주느냐를 판단을 하셔야 될 거고, 상방을 잡아준다고 한다면 그 손절했던 금액을 바로 투입시켜가지고 단가를 낮추고 다시 기다려야겠죠. 이제 한두 달 걸릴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지금 봤었을 때 요 정도 자리까지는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제 분명한 건 월요일날 이 자리 아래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이 자리가 보면 15,800원이죠. 요 자리 아래에서 시작을 할 텐데 요 자리까지는 다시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14,000원에 추가 매수를 해서 지금 갖고 있는 단가하고 섞었을 때 평균을 내서 중앙 단가가 이 15,800원, 900원 자리에서 얼마큼 차이가 나느냐, 내가 손절할 수 있을 정도의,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 되느냐라고 그 여부를 판단을 해보셔야겠죠. 해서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손절을 하고 밑에서 다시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비중이 아직 얼마 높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14,000원 역시 지지되는 라인을 한번 보시고, 그리고 나서 바로 여기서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춰서 15,800원 정도에서 빠져나오시든지, 아니면 조금 더 길게 보시면 19,000원 다시 갑니다. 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스윙으로 보신다고 보고 전제로 깔고 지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만약 14,000원에서 지지를 못하고 올라가는 척하다가 거래량 터치면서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다 라고 한다면 12,000원 봐야 합니다. 12,000원 아래 자리 봐야 합니다. 따라서 요 자리 정도에서는 지지가 가능할 것이고, 뭐 순간적으로 깬다 하더라도 이 자리는 어느 정도의 지지가 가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요 자리가 지금 대충 한 12,000원 아래죠. 예, 요 정도 자리는 지지를 할 거라고 보고 있고, 요 자리에서는 추가 매수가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대략 한 15,000원대까지는 올라오겠죠. 그 정도까지 올라온다고 했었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손실이 될지를 판단을 해서 정리를 하시는 그런 방법, 빠져나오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그냥 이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기분 조금 짜증나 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 파미셀이라는 회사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죄송합니다만 네이처셀과 같은 그런 회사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분명한 건 기술력 분명히 있고요. 이게 이 기술력이 인정을 받느냐 못 받느냐의 부분인데 충분히 인정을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회사가 망한다거나 그런 일 없으니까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겁니다. 바로 올라갈 거 한 번 더 쉬었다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로 파미셀은 정리를 하고요.
오늘 또 동성제약을 말씀을 주신 분이 계셔서, 동성제약 제가 아마 우리 무료방에 계시는 분 중에 되게 힘들게 지금 단가가 높으셔서 힘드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하고 뭐 크게, 죄송합니다. 예, 그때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전략은 1차적으로 봤었을 때, 자, 보죠. 1차적으로 봤었을 때 요 자리는 한번 줄 겁니다. 18,500원 정도 되겠네요. 요 자리까지는 한번 나올 겁니다. 요 자리에서 제가 아마 12월 말에 상담을 해드렸을 때 14,000원 아래 구간에서는 추가 매수를 하셔라. 그래서 단가를 낮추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만약에 하셨다면, 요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하셨다면 아마 지금 요 정도 자리에서 거의 18,000원 지금 여기서도 한번 근처까지 왔었었고, 요번에도 지금 또 한번 갈 수 있는데 한번 눌렸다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18,000원, 18,500원 전후 한 시점쯤 왔었을 때 여기서는 한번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 매수했던 물량을 말씀드립니다. 추가 매수했던 물량은 18,000원, 18,500원 전후한 시점에서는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나면 다시 한 16,000원 아래로 내려올 겁니다. 16,000원 아래로 내려올 때 또다시 추가 매수를 하는 거죠. 팔았던 물량 다시 삽니다. 여기서 다시 사서 다시 18,000원대, 여기서는 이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18,000원대를 왔을 때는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60일선이 더 내려올 거고, 그걸 잡고 올라간다는 의미가 될 거기 때문에 그때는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대략적으로 봤었을 때 한 22,000원까지는 지금 나올 것 같으네요. 22,000원 위로 한번 볼 것 같습니다. 22,000원 위까지도 가능은 한데 요 뒷부분은 차후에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14,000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셨다면 18,500원대에서 1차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는 거 좋고요. 18,500원 전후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가게 된다고 했었을 때 대략적으로 16,000원대 아래 볼 겁니다. 16,000원대 아래 한번 와야 됩니다. 그래서 16,000원 아래쪽 내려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해서 다시 이 근처쯤 오게 된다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시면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 봤을 때는 한 21,000원대까지는 한번 22,000원대인가요? 22,000원대까지는 지금 한번 보입니다. 22,000원대까지는 보이는데 그때 가서 말씀을 다시 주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단가가 지금 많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 밑에서 끊어 먹기죠. 어떻게 보면요. 추가 매수를 해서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만약에 지금 현재 단가가 40,000원이다. 40,000원인데 14,000원에서 내가 일부 어느 정도의 최소한 이 40,000원의 단가를 갖고 있는 것에 100%면 가장 좋고요. 하다못해 50% 정도라도 투입을 해서 14,000원대에 사서 16,000원대에 팔았다고 생각을 해보죠. 16,500원 정도까지 보였는데 16,000원대에 팔았다고 생각을 해보죠. 이렇게만 해도 지금 이게 한 15% 정도 나오죠. 15% 정도 나온 거 그대로 가지고 다시 죄송합니다. 18,500원이었네요. 18,500원이었으면 지금 4,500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략 뭐 한 30% 이상은 났죠. 그렇죠? 30% 이상은 나옵니다. 30% 이상의 수익을 가지고 다시 이게 16,000원에 내려왔을 때 만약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22,000원 정도까지 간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면 16,000원에서 22,000원까지 6,000원 정도니까 대략 한 40% 이상 나오죠. 40% 가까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50% 가지고 30%의 수익을 거뒀고 여기서 40% 정도의 수익을 거둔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서 손실 본 거 어느 정도는 지금 만회가 된다는 거죠. 다는 안 되죠. 이게 50% 금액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냥 가만히 멍하니 들고 있게 되면 결국은 계속 손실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으로 대응을 하게 되면 그래도 시간은 계속 흘러가겠지만 시간 흘러가는 동안 일정 정도의 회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여기서 한 번 정도만 더 하게 되면 거의 본전 가까이 옵니다. 어느 정도 가격대가 올라왔을 때. 그러면 그때 그냥 다 털고 나오면 본전은 한다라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심하게 물렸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시간도 사실은 좀 많이 오래 걸리고 이게 쉬운 방법은 아니죠, 사실은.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잘 권해드리지 않는 방법이긴 합니다만 손실이 너무 커서 도저히 손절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저희 방 계시는 분한테는 요 전략을 여기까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진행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요런 방식으로 1차적으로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요 가격대까지 내려오게 됐을 때 요 정도 가격 올라오면 다시 파는데 요때는 다시 한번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파미셀이 갑작스러운 안 좋은 소식이 들리면서 제가 긴급하게 파미셀 분석을 다시 한번 해드렸고, 이 파미셀 분석을 하면서 동성제약까지 같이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설 명절 앞두고 조금 우울하실 수 있겠지만 주식을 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정말 많은 일을 겪게 됩니다. 다행인 건 그나마 파미셀이라는 종목, 뭐 동성제약이라는 종목, 이런 종목들 망할 회사 아닙니다. 따라서 상장 폐지되거나 할 회사들은 아니니까 장기로 보신다고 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스윙으로 보신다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와룡봉추 무료 리딩방에 오셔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능력이 닿는 데까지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명절 잘 보내시고 내년 올해죠. 올해 황금 돼지해라고 하죠. 여러분들도 올 한 해는 많은 수익을 걷어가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